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v.UP입니다. 오늘은 캔들 기초 강의 그 두 번째 캔들로 지지저항 찾기 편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는 정말로 저희가 캔들이 뭔지만 설명을 해주고 우리의 어떻게 보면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먼저 특징적인 캔들을 찾고요. 그 다음에 이를 기반으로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찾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우리가 캔들에서 얻을 수 있는 요 정보가 상당히 많아요. 이제 대표적으로는 어떤 캔들이 어떤 자리에서 등장을 했는가, 아니면은 어떤 캔들이 연달아서 등장했는가도 있고, 아니면은 뭐 거래량이 얼마나 나왔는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건 바로 캔들을 통해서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차트를 볼 때 뭘 보고 싶으세요? 보통은 이제 오를까 아니면은 내릴까, 이게 제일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지지 구간, 그 다음에 저항 구간, 다음으로는 추세를 알 필요가 있어요. 이 지지 저항 저항 구간을 보는 방법이 많기는 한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데 효과적인 게 바로 캔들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항상 저는 기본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 시간에서 아마 얻어갈 게 상당히 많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특징적인 캔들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캔들이 뭡니까? 바로 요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거나 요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는 캔들들이죠. 이게 이제 제일 특징적이잖아요. 특징적인 것들 중에서 제일 흔한 친구들인데, 얘네들은 몸통이, 이 캔들이 몸통 있잖아요. 꼬리를 뺀 몸통이 되게 길게 나와줘서 이 앞에 장대라는 말을 붙여요. 얘는 이제 장대 양봉이고 장대 음봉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요 장대봉들은 매도세든 아니면은 매수세든 힘이 폭발적으로 세게 나왔다라고 보면은 좋고요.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바로 상승세든 하락세든 추세가 이런 식으로 한번 세게 터지면은 연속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연속성. 갑자기 상승이 이렇게 쭉 나오다가 바로 하락으로 전환이 되고 바로 추세가 끝나고 이런 건 잘 없어요. 이슈가 갑자기 터지는 거 아니면 보통 상승세든 하락세든 한번 세게 터지면은 유지가 됩니다. 어느 정도 유지가 돼요. 간단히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무조건 4시간봉 위에서 봐야 신뢰도가 높습니다. 뭐 5분봉 장대 양봉이 나왔다고 그게 뭐 중요하고 이런 게 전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장대 양봉입니다. 상승이 엄청 세게 터졌죠? 그러면은 여기 요 장대 양봉의 꼬리 빼고, 요런 꼬리 빼고 몸통만 이렇게 봤을 때 요 몸통의 시작, 몸통의 시가 있죠? 몸통의 시가. 그러니까 이 상승세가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한 봉의 시가를 우리는 아주 중요한 자리로 봐요. 요 자리. 아주 중요한 자리로 보고, 나중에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진다고 해도 어떻게 됩니까? 상승세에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닿자마자, 요 시가에 닿자마자 또 반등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다음은요.
자, 장대 음봉입니다. 하락폭이 이렇게 세게 쭉 터져줬죠? 그러면은 만약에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상승이 나와주더라도 어떻게 된다? 결국 또 요 장대 음봉의 시가, 하락이 터지기 시작한 구간, 여기 시가에 닿고 떨어질 확률이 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봉의 시가에 닿았을 때, 요 추세가 한쪽 방향으로 터진 봉의 시가에 닿았을 때 떨어질 확률이 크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은 아까 이 맥락을 한 번만 더 이야기하고 가겠습니다. 이 상승세에는 연속성, 추세에는 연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캔들의 시가에서는 지지, or 저항이 나온다. 추세가 시작된 캔들의 몸통 시가에서는 지지, or 저항이 나온다. 이거를 아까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이 쭉 나와줬습니다. 엄청 강한 상승의 추세가 터져줬는데 요 상승 추세가 시작된 부분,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캔들 있잖아요. 첫 번째 캔들, 이 대상승 추세의 첫 번째 캔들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캔들의 시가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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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확률로 강한 지지 라인이 됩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추세가 엄청 세게 터졌는데 그 추세가 터진 자리의 첫 번째 캔들의 시가, 요 자리가 아주 무거운 지지 구간이 된다. 나중에 다시 또 떨어져도 지지를 받아줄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의 연속성 때문에 그래요. 상승이든 하락이든 추세가 한쪽 방향으로 세게 터지면은 연속성이 발생해서 그렇습니다. 반대도 똑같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락이 쭉 나와졌죠. 이 하락 추세의 요 첫 번째 캔들의 시가 자리, 이 시가 자리가 아주 아주 무거운 저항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추세가 세게 터지면은 세게 터질수록, 여기서 하락힘이 세게 나오면 세게 나올수록 다시 위로 올라왔을 때 여기에 맞고 내려갈 확률도 커지는 거죠. 보시면은 하락 추세가 세게 터졌고 그 하락 추세의 첫 번째 캔들의 몸통의 시가에서 닿자마자 다시 하락 추세가 연속적으로 진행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키워드는 연속성입니다. 연속성. 요 연속성이라는 말에 집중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캔들 몸통의 절반 부분도 이렇게 봐야 됩니다. 캔들 몸통의 절반 부분도 봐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장대 양봉이 터졌을 때 그 중간 라인이 중요한 매물대가 되기도 해요. 이 장대 음봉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하락이 쭉 나오다가 어떻게 되죠? 하락이 쭉 나오다가 다시 반등이 나왔는데 상승 추세가 이렇게 잘 가다가 여기 세게 나온 하락 추세, 장대 음봉의 중간값에 닿으니까 상승이 꺾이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승이 이렇게 쭉 잘 나와주다가 하락이 나왔는데 여기 나온 장대 양봉의 중간값에 딱 닿고 반등이 다시 세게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장대 양봉에서 상승폭이 너무 세거나 혹은 장대 음봉에서 하락폭이 너무 센 경우에는요, 이런 식으로 캔들 초반까지 안 와줘도 중단 라인에서만 닫고 이렇게 훅훅 저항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사실 저는요, 캔들이랑 추세만으로도 매매 수익을 충분히 쌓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나머지는 이제 얼마나 디테일을 챙기냐의 싸움이에요. 그 디테일은 제가 앞으로 계속 방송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예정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캔들과 거래량을 어떻게 보는지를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중요한 거니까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계속 복습하시면서 그 다음에 본인이 이제 차트도 보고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할 때 까먹으시면 안 되는 게 항상 뭐다? 주봉 이상에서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 일봉, 주봉 요거 두 개 보고 공부하는 걸 전 추천드려요. 항상 습관 잘 들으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그럼 이상 레벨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